오늘은 어, 골프 스윙 연습 도구인 파이골프라는 제품에 대해서 리뷰를 좀 해볼 거예요. 어, 제가 해본 적이 없는 제품이기 때문에 천천히 저도 학습을 해가면서 좀 제품 소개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편하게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그 파이골프와 연동한 어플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을 시킨 화면이고요. 스마트폰하고 연결을 해줘야 되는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 컨택을 시켜놨기 때문에 얘를 눌러가지고 전원을 켜줄게요. 전원을 지금 켰습니다. 보시면 네, 지금 센서를 찾고 있죠. 네, 얘를 켰기 때문에 아마 잘 될 것 같습니다. 네, 연결이 됐죠. 네, 넘어가 보겠습니다. 튜토리얼 마쳤고요. 여기서 이제 트레이닝을 한번 해볼게요. 아니다. 연습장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준비가 되면 칩니다. 잠깐만요. 비거리가 육십육 미터가 남았네요. 네, 레디가 됐고 칩니다. 이번엔 칠십칠 미터가 나왔어요. 다시 한번 쳐볼게요. 준비하고 칩니다. 이번에는 칠십 미터가 나왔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연습을 하고 나면 드라이버 거리가 나왔죠. 이런 식으로. 이번에도 한번 스윙 해보겠습니다. 레디가 됐고 칩니다. 헤드 스피드, 그 다음에 club path, face angle, attack angle 등이 나오고 있죠. 집에서 연습하는 것 치고는 상당히 수치 같은 게 많이 잘 나옵니다. 지금 레디하고 칩니다. 이번엔 약간 오버해주셨거든요. 네, 백 미터까지 나왔죠. 물론 그렇게 힘이 들진 않습니다. 지금 상황이 이렇게 안 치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구십칠 미터가 나왔어요. 이게 한 두세 번 정도 연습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것 같아요. 자, 메뉴로 들어가서 돌아가서 스윙 분석을 볼게요. 그럼 연습해서 지금 드라이버로 세팅되어 있는 클럽의 비거리가 나와 있어요. 리플레이를 볼게요. 네, 이제 리플레이를 하면 공의 궤적에 대해서만 나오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메뉴로 돌아가서 홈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이제 로컬 게임을 한번 눌러볼게요. 퍼팅을 한번 볼까요? 네, 확인을 눌러보겠습니다. 레드로 돼 있네. 그냥 예, 뭐 진행해 볼게요. 네, 오션 칠십이가 나오네. 뭐 잘 모르겠어요. 일단 잘 모르겠는데, 어, 간단히 삼, 세 홀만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뭐 그린이랑 이것저것 있으니까 한번 세팅대로 진행을 해볼게요. 되겠습니다. 길이가 짧기 때문에 그렇게 위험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천장까지 닿지도 않고요. 퍼팅으로 돼 있죠, 지금. 레디가 돼 있고 육 미터니까 요만큼을 쳐볼게요. 이번에 좀 부족했죠? 아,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야. 네, 이번에는 칠 점 삼 미터입니다. 제가 일단 레디를 해야겠죠? 오르막이 영 점 일 정도 있어요. 그러면 그냥 느낌으로 요만큼을 쳐볼게요. 좀 작죠? 오 미터 정도를 친 것 같아요. 라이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우리 원래 치던 대로 한 요만큼을 쳐볼게요. 들어가겠죠? 네. 아, 재밌네요. 생각보다 좀 재밌네. 그 다음 삼 번 홀입니다. 삼 번 홀은 팔 미터고요. 어드레스를 잡아볼게요. 레디가 돼 있죠? 팔 미터니까 요만큼을 쳐볼게요. 짧아요. 오 점 삼 미터 정도를 쳤어요. 자, 다시 자세를 잡아보겠습니다. 레디하고 요만큼을 쳐볼게요. 아이고, 땡겼네. 네, 오 미터 정도를 제가 땡겼어요, 지금.
삼 미터? 네. 그러니까 완전히 그 우리 퍼팅하는 느낌은 확실히 좀 안 나긴 하는데, 왜냐면 공이 없기 때문에 공을 대고 하면 좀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퍼팅도 해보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로컬 게임에서 풀코스는 좀, 예, 이번에는 간단하게 좀 살펴보지 않기로 하겠습니다. 어프로치를 한번 해볼게요. 네, 세팅을 하고요. 삼, 삼, 세 개 홀로 세팅을 한 다음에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파이골프, 골프 스윙 연습 도구와 스크린 골프를 겸한 도구를 지금 리뷰하고 있습니다. 네, 볼게요. 이번엔 칠십칠 미터를 쳐야 되는 상황이죠. 일단 어드레스를 잡고 레디가 되어 있으니까 치던 대로 칠십칠을 쳐볼게요. 많이 안 갔어요. 네, 삼십구 미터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남은 거리가 삼십칠 미터가 똑같이 나왔어요. 볼게요. 레디를 해야겠죠? 레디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쳐볼게요. 이번에는 이십팔 미터가 나갔고 이제 퍼팅을 해야겠죠? 네, 퍼팅을 자동으로 해보겠습니다. 제가 뭐 가까이서 좀 봐도 될 것 같아요. 구 미터가 남았기 때문에 좀 세게 눌렀고, 네, 좀 셌네요. 이제 좀 보면서 해도 되겠습니다. 제가 이제 좀 여유가 생겨가지고 보이시죠? 이건 어차피 화면으로 보여드리긴 할 텐데, 이번에는 팔십 미터, 팔십이, 정확히는 팔십이 미터죠. 레디를 하고 조금 세게 쳐볼게요. 이번에는 삼십육 미터 남았어요. 나갔어요. 삼십육 미터가. 그 다음에 남은 샷이 사십육 점 구. 어드레스 잡고요. 실제 클럽으로도 가능하다고 하는데 일단은 안전을 위해서 있는 클럽을 써볼게요. 네, 올라왔습니다. 비거리는 삼십사 미터가 나왔고요. 십이 점 칠 미터. 레디가 나오면 쳐볼게요. 레디가 아직 안 됐죠? 레디가 됐고 쳤습니다. 약간 오버해서 쳤어요. 제가 평소에 좀 땡기는 퍼팅을 하는데 지금 약간 의도적으로 신발도 안 신고 이래가지고 네, 요번에 이십팔 미터 어프로치를 해보면 되겠죠. 어드레스 잡고요. 좀 셌나요? 네, 이번엔 삼십 미터가 남았죠? 그리고 사 미터가 남았습니다. 네, 퍼팅을 해볼게요. 좀 센가? 어, 들어갔네요. 한 번에 올려서 한 번에 퍼팅을 마쳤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 파이골프를 어플을 연동을 해가지고 이제 그 어플을 연동해서 게임도 해보고 퍼팅도 연, 퍼팅 연습도 해보고 그 다음에 어, 실제 게임도 진행을 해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어프로치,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어프로치 연습을 해볼 수도 있고, 실제로 지금 로컬 게임을 통해서 네, 풀 코스를 진행해 볼 수, 그러니까 그 우리 보통 이제 플레이하는 코스를 다 진행해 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오늘 이 시간은 어, 되게 저도 이제 오늘 처음 해보는 건 되게 재밌었고, 그 오늘 <clears throat> 제가 준비한 그 파이골프, 골프 스윙 연습기, 그 다음에 스크린 골프까지 집에서 편하게 즐길 수 있는 도구를 리뷰를 해봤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파이골프 관련해서는 제가 그 동영상 설명란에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보시면 파이골프라고 돼 있는 음, 스틱 타입으로 돼 있는 스윙 연습기가 하나가 들어있고, 그 다음에 지금 사진에 보이시는 센서, 이 센서를 통해서 이제 그 여기 보이시는 모바일에서부터 티비에 이르기까지 스크린 골프를 체험해 볼 수 있는 거죠. 스틱이 있고, 그 다음에 아마 이쪽이 사용 매뉴얼인 것 같아요. 네, 매뉴얼이 맞습니다. 매뉴얼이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그 사용란에 있었던 센서가 되겠죠. 네, 아, 이게 생각보다 길이가 굉장히 작은데 지금 보시면 제 팔로 이제 비교를 좀 해보자면, 네, 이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짧다는 게 집 안에서는 굉장히 유리하겠죠. 왜냐면 보시면 이렇게 그냥 세웠을 때 제 상체 정도 길이밖에 안 되는 거죠. 지금 보시면 그립은 우리 통상적으로 보는 그 골프 그립을 그대로 구현해 둔 것 같고, 일단은 첫인상은 되게 굉장히 편하, 편해 보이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보시면은 아까 보여드린 센서를, 센서를 그 지금 스틱, 그러니까 우리가 파이골프 장비의 끝에 꼽아서 그 골프 스윙을 우리가 구현했을 때 기준으로 센서가 입력을 하면 그 값을 토대로 우리가 즐기는 스크린 골프처럼 구현이 되는 걸로 생각이 돼요. 그러니까 보시면 여기 있는 이 센서, 센서를 파이골프 끝에다가 여기 보이시죠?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네. 예, 지금 보이시죠? 네. 점멸이 되어 있는 게 보입니다. 예, 여기가 되어 있네요. 이런 식으로 지금 제가 들었지만 굉장히 지금 여분이 많이 났죠. 어디서든 편하게 스윙을 할 수 있겠죠. 좀 굉장히 스윙이 어색한 느낌. 네. 이렇게 뻗어도, 뻗어줘도 그렇게 주변에 닿지 않는 듯한, 예, 그런 경향성이 좀 보이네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기본적인 언박싱을 해봤고, 다음 네, 간단한 주의사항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좀 드려보자면, 어, 그 파이골프에 준하는 전격 전압으로, 어, 충전을 해주고, 그 다음에 그 모니터나 다른 쪽을 통한 충전을 조심해야 된다라고 적혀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그 모션 센서를 연결하는 방식, 그 다음에 그 핸드폰 어플을 통해서 스크린 골프를 즐기기 때문에 미러링을 하는 방법, 간단한 방법, 그 다음에 그 사용상의 주의사항 같은 것들, 그런 것들이 간단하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마지막에 보시면 안전 케이블을, 안전 그 밴드 같은 걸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나와 있고요. 지금 보시면 예, 이런 식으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주의사항으로는 당연히 이제 그 무게감이 있는 장비이기 때문에, 약간의 무게감이 장, 있는 장비이기 때문에 그 사용할 때 항상 정확한 거리, 그러니까 어느 정도 적정 수준의 거리 유지를 하는 게 필수라는 얘기가 적혀 있고, 그 다음에 어, 우리 뭐 그 공 칠 때도 네, 아이언 손, 저기 그립이 날아갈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좀 조심해라, 뭐 이런 내용이 간단하게 적혀 있는 매뉴얼이었습니다. 네. 네, 안전 스트랩하고 그 다음에 그 충전 케이블이 동봉이 되어 있는데 설명을 드리자면, 어, 최근에 나온 C타입은 아니고 우리 예전에 쓰던 핀 타입의 그 충전기를, 충전 케이블을 동봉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게 방금 설명드렸던 보시는 것처럼 그 안전하게 파이골프를 사용하기 위한 스트랩 제품이 되겠습니다. 로그인을 해야겠죠? 네, 준비를 일단 마쳤습니다.